또 쓰러진 김도영, 아, 기아의 시즌 운명은, 아, 이게 사실은 김도영 선수의 어제 경기를 저희도 이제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 루 도루를 딱 하자마자 오른쪽 햄스트링을 딱 잡았어요. 아이, 큰일이다. 이런 생각을 저희가 할 정도로 역시 또 지난번에 왼쪽 햄스트링을 다치고 그것도 삼십오 일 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이번 부상도 걱정이 큽니다.
네. 아니, 저는 야구 보면서 같은 해에
네. 음.
네.
햄스트링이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이 터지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대개는 한쪽이 다치면 거기가 또
예, 예,
그렇죠.
재발을 많이 하는데.
네.
재발하면, 보통 햄스트링은 재발한다고
음.
네.
그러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부위가 재, 재발해야 되는데 반대편에서
다른.
음.
햄스트링이 터진 거는 저는 진짜 저는 처음 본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오늘 보도를 보면 지난번 음.
네.
왼쪽보다 이번 오른쪽의 그 손상 정도가 더 크다. 우리 이 도 손상 판정을 받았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또 걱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지난번에 부상이 일 도였다 그랬거든요.
음. 네.
일 도였는데 그게 한 달 정도 지금 빠졌었잖아요.
그렇죠. 삼십오 일 정도.
네. 그럼 이제 이 도라면 조금 더 깊, 깊은 뭔가 손상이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 이 정도면?
음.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그 일 도, 이 도, 삼 도 햄스트링 부상의 그 정도에 대한 그 표를 하나, 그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좀 보여주실래요?
네. 네. 네.
어, 이게, 이게 햄스트링, 어, 요 손상 정도가 그레이드 원이면 약간 이제 염증 정도?
맞습니다.
예.
미세 손상, 뭐,
음.
미세 손상이라고
음.
네, 미세 손상이라 그래서 뭐 크게 뭔가 찢어진 건
그러죠. 그냥
찢어지진 않고.
아니에요. 네.
약간 이제
예.
네.
근데
정말 말 그대로 미세하게 찢어진 거.
그레이드 투부터는 좀 심각한가 봐요.
이제 부분 파열이라고 해요.
No.
어, 부분 파열.
예, 그레이드 쓰리면은 완전 파열.
예.
와.
예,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음.
미세 손상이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아무는 형태고,
네.
음.
이제 부분 파열도 뭐 시간이 필요한데 두 배 이상 걸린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하.
그러니까 지금 그때 개막전 때 왼쪽에 햄스트링 이제 그레이드 원일 때는 이 주 정도
그렇죠.
네.
이제 쉬는 거였잖아요.
맞아요.
지금 사 주 후에 재검이니까 딱 두 배잖아요.
아하.
음.
그러네요.
그러면 전반기는 이제 아웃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아니, 사실 지금 또 김도영 선수가 컨디션이 진짜 좋아서 네 게임 연속 홈런 치고 어제 다섯 게임 연속 홈런 치나 이런 기대감이 있었던 상황에서 이루도루 하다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특히 지금 기아가 가뜩이나 부상 선수들이 많잖아요.
음.
네네.
이 김도영 부상 공백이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어, 그렇죠. 치명적이죠.
네.
음.
선수 본인도 마찬가지고요.
음.
기아 팀 입장에서도 치명적으로 받아들일 겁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뭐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 저는 사실 지난주 토요일 날 그 토요일 경기에서 사 회, 오 회 그, 그 이, 두 이닝 연속 도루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 루 도루.
네.
저는 그때 깜-, 깜짝 놀랐거든요.
네.
음.
이거 도루 해도 되는 건가?
네.
음.
예, 그 생각을 했어요.
음.
복귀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인데 사실 조금 도루는 좀 자제시켜주는 게 맞지
맞아요. 음.
음.
않나. 저는 이제 그때 그 도루하는 걸 보면서 이게 저 같으면은 이제 구단 입장이면 이제 트레이닝 파트하고 소집해서 미팅을 한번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게 도루해도 되는 상태냐.
음.
음.
근데 보통 이제 메이저리그도 제가 물어봤어요. 이런 경우에 도루 금지령이라는 게
네. 음.
음.
있냐.
네네.
그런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국내도 저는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거든요.
어.
일루 슬라이딩을 금지하는 이제 이런 뭐 페널티, 뭐 벌금은
네.
그렇죠. 벌금은 있죠.
있어도 도루 자체를 이제 금지하거나 그런 이제 페널티는 없습니다.
음. 어.
근데 메이저리그도 그런 건 없고 트레이닝 파트에서 어 이제 선수한테 도루를 자제하라고 권고 정도 한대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저희도 뭐 우리나라도 어 케이비오 리그도 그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선수하고 미, 트레이닝 파트에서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네. 음.
어.
얘기했으면 이제 구단 입장에서는 어 이제 선수를 좀 면담해서 좀
네.
음.
자제시키지 않았을까.
음.
그 좀 저는 되게 좀 조금 놀랐어요. 그
네.
맞아요.
장면에.
예.
예.
음.
그 저희가 지난 주간 오프너 때도 저희가 웬만하면 자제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네, 좀 이르다라고 했고, 이범호 감독도 뭐 유월 정도부터는 뛸 수 있지 그전에는 좀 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좀 피력하긴 했잖아요.
네. 조금 이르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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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확히 이범호 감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취재진 앞에서 김도영의 도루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입장이다.
네. 음.
뛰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무리는 안, 안 했으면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도루보다는 찬스에서 해결해주는 역할에 조금 더 집중해주길 바란다.
음.
햄스트링 부상은 몸 상태가 좋아도 언제든 갑작스럽게 재발할 수 있는 만큼 선수 보호 차원에서 조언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 인터뷰를 지난주에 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어느 정도 본인도 알고는 있었을 텐데 팀 경기가 잘 안 돼서 그랬는지 지난주 주말부터 계속 뛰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보면 김도영 선수가 홈런 칠 때도 액션이 조금
음. 네.
아, 그렇죠.
작년보다
그렇죠.
네.
조금 세더라고요.
크죠. 네, 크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 부상으로 이게 한 달 정도 쉬는 기간에 여러 가지 경기를 못 뛰다 보니까 이 억눌린 그게 이제 조금 이게 좀 발현되는 게
그렇죠. 음.
아.
아닌가.
네.
아니면 어, 팀이 지금 부진하잖아요.
그렇죠.
작년보다.
음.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걸 좀 해결해야겠다는 이제
맞아요.
음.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음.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런 차원에서 도루도 하는 게 아니었을까.
아.
예.
이렇게 되면 이건 진짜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게요. 저도 이거 이 김도영 선수 이번 이제 햄스트링 그, 그 손상 관련해갖고 제가 이제 메이저리그 스카우트, 복수의 메이저리그 스카우트한테 물어보고 이제 트레이닝 파트, 그러니까 얘도 한번 복수의 이제 그런 트레이너한테도 물어봤어요.
음. 네. 네.
어떻게 보냐.
음.
근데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은, 그러니까 저는 뭘 물어봤냐면 이 햄스트링 이제 왼쪽 오른쪽이 다 손상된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그 스카우트 할 때 어떤
그렇죠. 음.
음.
영향을 미치는 거냐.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아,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음. 음.
어.
의견이고, 대신에 공통적인 건 메디컬 테스트를 강화할 거다.
네. 음.
아.
아하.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음.
근데 어, 이 상황을 더 심각하게 보는 거는 트레이닝 파트예요.
네. 어.
어, 이게 조금, 어, 좀 치명적이다.
네.
이게 앞으로 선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다.
그렇죠. 음.
음.
뭐 이런 의견이 있더라고요.
특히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지금 이제 김도영 선수 이천삼 년생이니까 올해 스물한 살이거든요.
네.
스물한 살의 이 어린 선수가 어, 거의 지금 두 달 새에 두 번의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 뭐 햄스트링 부상이 어, 어떤 선수에게나 피해갈 수 없는 음. 부분이긴 한데 특히 젊은 선수들보다 좀 베테랑들이나 나이 많은 선수들이 좀, 그러니까 좀 그런 부상을 입, 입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 저도 이십 대 초반에 햄스트링 부상이 생기는 거는 잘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근데 게다가 왼쪽 오른쪽이 다 터진 케이스니까
음.
음.
아주 드문 경우고, 보통은 뭐 삼십 대 중반?
그렇죠.
네.
이럴 때 이제 생기거든요. 그래서 또 몇몇 선수한테 물어봤어요.
음.
햄스트링 언제 터졌냐 처음에.
음.
그러니까 대부분 삼십 대 중반 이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허. 예.
그러니까 사실 고효준 선수 같은 경우에 그 작년에 햄스트링 부상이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처음이냐고 물어봤더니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하.
어.
네, 김강민 선수 같은 경우도 거의 마흔 다 돼서 삼십 대
네.
어.
후반에 햄스트링이 처음 이렇게 다, 다쳤고, 최정 같은 경우도 얼마 안 됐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다른 데 부상은 있어도 햄스트링은 없었거든요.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삼십 대 중반 넘어가서 생기는 건데 이십 대 초중반이니까
그렇죠. 음. 음.
음.
되게 좀 빠릅니다.
네. 사실 이 선수가 유독 이렇게 그 햄스트링 부상이 많은 건 사실 뭐 저희가 의학적인 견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야기하기는 참 어렵지만 왜 이렇게 유독 김도영 선수는 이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건지 참 알 수가 없네요.
그쵸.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게, 지금 투수들의 부상이 지금 이제 토미존 부상이 많은 게, 어, 사실 뭐 변화구 뭐 예전 같으면은 포크볼 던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음. 그렇죠.
아, 그쵸.
네.
그런 게 아니고 구속 증가 때문에 이제 공이 이제 빨라지다 보니까 이제 이게 팔꿈치가 이제 과부하 이게 좀 무리가 와서 투수를 많이 한다는 의견이 대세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음. 네네.
근데 김도영 선수는 워낙 그, 그 뛰는 게 폭발적이니까 그래서 다른 선수들보다 이 햄스트링이 그 다칠 우려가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측해 봅니다.
그렇죠. 음. 어, 그러네요. 아니, 근데 감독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물론 이제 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뛰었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이제 이렇게 해서 부상에 빠지니까 본인도 손해, 팀도 손해.
네. 음. 그쵸. 그쵸.
굉장히 손해가 커요.
팀도 본인도 너무 손해가 막심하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선수가 이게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승부욕 이런 것들이 지금 그 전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음. 네. 음.
워낙 이게 잘 하려고 하고 결정적일 때 이게 승부욕이 나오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자제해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는 그게 이제 좀 생각이 안 들고 뭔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다친 거 그런 거지 않을까 좀 그렇게 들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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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일단은 김도영 빠졌죠.
네.
나성범 빠졌죠. 김선빈 빠졌죠. 패트릭 위즈덤 없죠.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선수는 최형우뿐인가요?
네네. <laughs>
<laughs> 마흔두 살에?
근데 최형우 선수도 어제 인터뷰를 보니까 좀 많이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강하게 이야기를 한 것 같더라고요. 예, 어린 선수들이 뭐 누구라고 얘기하진 않지만 이렇게 좀 몸 관리하는 거는 좀 이제 문제가 좀 있지 않냐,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한번 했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참 기아가 큰일입니다. 그래서. 네.
그러게요. 예, 지금 게다가 이의리 선수도
음.
네.
그렇죠.
팔꿈치 염증이 발견돼갖고 이 주 정도 delay가 됐잖아요.
아하. 원래 유월쯤에 합류할 거라고 지금 전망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번 주에 퓨처스 등판 예정이었고 한 사 주 정도 지나면은 일 군 선발 팔십구 예정이라고 지난주에 이범호 감독이 이제 언론 브리핑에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좀 이제 플러스 요인이 되, 되는 상황인데 이거마저도 지금 delay가 되니까.
음. 음. 기아 입장에서는 이래저래 좀 걱정이 큰데, 어, 김도영 선수가 이제 이렇게 어찌됐건 이제 햄스트링 부상, 또 사실은 지난해는 잘했지만 재작년 시즌은 또 이제 부상 때문에 많은 경기를 못 뛰었잖아요.
네.
이렇게 이제 부상을 지금 거의 이 년에 한 세 번 정도를 또, 어, 당하면서 공백이 좀 길어지면 자칫 잘못하면 이 커리어에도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좀 걱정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신인 때하고 그 다음에 이 년 연속의 잔부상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 선수가 조금, 어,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유리몸 아닌가라는 좀 우려의 목소리가
음.
네.
있었습니다. 근데 지난 작-, 작년에는 부상이 전혀 없었잖아요.
맞아요.
네.
풀타임 뛰면서 이제 엠브이피도 되고 팀도 이제 통합 우승을 견인했는데 그 결국에는 김도영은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부상 관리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예, 이게 좀 관건인 선수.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제 이 햄스트링은 이게 고질이 될 가능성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안 뛰어야 되지 않을까.
음.
예.
아, 이거 본인이 분명히 그 주력에 강점이 있는 선수인데 이거 못 뛰면, 예.
그쵸. 안 빠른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아니, 저는 도루 말고요.
네.
삼 루 가는 것도 삼, 뭐 이렇게 이것도 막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불안해요.
그러니까요.
아, 그, 이
<laughs>
예.
뭔가, 이 투베이스 이상 뛸 때.
예, 예, 그렇죠.
예.
예, 도루, 도루 전에 이 삼 루
예.
음.
베이스에서 슬라이딩하는 장면이
맞아요.
맞아요.
있었잖아요. 아, 그것도 안 해야.
그때도 어깨 한번 이렇게 또 짚고 나와서 가슴
예, 그러니까. 예,
아, 맞아요. 그런 적도 있었어요.
세 번 잡고 나와서 깜짝 놀랐죠, 저희가.
예, 예, 예. 네, 네.
근데 특히 김도영 선수가 그 장타를 찌-, 뛰면 달릴수록 빨라진다 그래요.
아, 맞아요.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루타나 삼 루타 치면 일 루보다 이 루, 이 루보다 삼 루, 삼 루 갈 때가 그렇게 빠르대요.
더. 음.
가속이, 예,
예.
네.
장난 아니죠. 예.
아, 이게 또 이게 좋은 몸을 갖고 있는데 이런 또 어려움이 있네요.
음.
자, 이 기아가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지, 정말 이제 남아있는 투수들 또 남아있는 야수들이, 어, 그 이상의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겠네요.
음. 맞습니다.
음.
그러기에는 너무 지금 최형우 선수가 홀로 고군분투해야 되는 지금
<laughs>
예.
이 상황이, 기아의 이 상황이 너무 지금 팀 사정을 지금 대변해 준다고 봐야 되는 게 최고령 타자 혼자 남았다는 것이 좀 씁쓸한 얘기입니다.
음. 그렇습니다.